안녕하세요 여러분, 포커매니악 띵킹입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 하나를 찍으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어, 제가 최근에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했는데 운이 안 좋고, 그러면서 제가 좀 많이 사람들 알리면서 느낀 점 중에 하나가 어, 사람들이 카드를 어느 정도 다 hold'em은 어느 정도는 뭐 hand range나 이런 거 잘 치는데 배팅의 의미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좀 이런 걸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은 뭐 약간 그걸 떠나서 그냥 좀 재밌는 spot 하나를 제가 설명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재밌는 건데, 이게 꼭 뭐 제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뭐 이거 보시고 사람들이 되게 fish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이거 hand replay 어, testing 할 겸 한번 재밌는 상황을 그 live cash game에서 일어났던 일인데 한번 어 제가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그 저 호주에서 와서 멜번 카지노라는 데서 그 멜, 멜번이 이제 제 고향이고요. 거기서 이제 제가 어 hold'em을 많이 했는데 되게 재밌는 spot이 있었어요. 게임은 그러니까 이 달러, 오 달러 게임이었어요. 블라인드가 이천, 오천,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이천, 오천 정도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제가 이제 뭐 꽤 거기서 이제 많이 grinding 많이 하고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제 stack이 여기 띵 제가 이제 딜러 버튼이었고요. 그 딜러 포지션이었는데 제 stack이 한 한 뭐 이천이백, 그러니까 뭐, 뭐 이백이십만 원 정도, 뭐 그러니까 그냥 일 달러에 천 원 이렇게 기준으로 할게요. 그리고 빌런이 이제 한 백이십 정도를 갖고 있고 그 나머지 stack들이 뭐 한 뭐, 뭐 오백, 그러니까 오백 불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십, 뭐 거의 백 비비 안 되는 뭐 언저리 이렇게 있어서 거의 거의는 구 max로 테이블이 항상 꽉 차 있으니까 이렇게 플레이하고 있었는데, 좀 재밌는 spot이 이제 약간의 뭐 저는 이제 한 다섯 시간 넘게 세션을 치고 있는 상태에서 예, pocket deuce라는 hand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갖고 제 thought process로 플레이를 한번 share하고 싶었는데, 음, 빌런 일이 물론 여기 지금 제가 이게 리플레이에는 딜러 버튼과 small blind가 되게 가까이 있는데, 아마 저는 이제 테이블 이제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게 테이블상 제일 멀리 이렇게 좀 겉과 끝과 끝을 이렇게 떨어져 앉아 있었던 상황이죠. 빌런 일의 친구는 아마 동양계, 이 친구도 동양계의 친구였는데 영어를 좀 잘 못하는 뭐 중국 계열의 친구인가 하여튼 있었어요. 근데 저랑 그렇게 친하지만 뭐 그냥 테이블 위에서만 친한, 자주 얼굴을 봐가지고 저랑 게임 얘기도 많이 해봤고 저를 이겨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친구라는 것도 알아요. 그러니까 이런 history가 좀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일단은 뭐 액션들이 어떻게 일어났냐면은 뭐 그쵸?
가서 이제 뭐 fold fold 하고 중간에 이 분은 그렇게 뭐 되게 중요한 그냥 그냥 calling station 같은 뭐 한 분이 한 명이 뭐 중간에서 limp를 한번 타고 fold fold가 와서 제가 버튼 포지션에서 pocket deuce와 뭐 버튼이 너무 좋고 저는 tight aggressive한 성향을 갖고 있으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너무 wild 할 건 아니지만 버튼이고 너무나 좋은 spot에서 이제 오픈을 했죠. 제가 아마 한 뭐 삼십으로 오픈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한 뭐 삼만 원 뭐 이렇게 오픈한 거죠. 뭐 제 stack 대비해서 그러면은 오픈을 한 상태에서 small blind 제가 말한 빌런이 이제 call을 합니다. Defend를 하고 small blind, big blind fold 하고 중간 포지션에서 call을 하게 됩니다. 자, 보드가 에이스 스페이드 텐 다이아몬드 육 카트가 떨어졌는데요. 당연히 이제 빌런은 체크를 하고 initial raiser가 제가니까 그리고 체크를 합니다. 이 보드 텍스처는 저한테 너무나 좋은 보드죠. 왜냐면 open raiser한테 이 에이스랑 저한테 가질 수 있는 게 훨씬 많고 물론 connect 했겠다면 육이랑 뭐 이런 거를 했고 뭐 small blind defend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playability hand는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를 알고 있고 그리고 여기도 mid limp call을 했던 hand이기 때문에 뭐 되게 많은 hand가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일단은 이 보드는 제가 배팅을 할 수 있고 혹시나 뭐 weak 에이스나 뭐 텐 하나 맞은 hand는 내가 나중에 turn river에서는 fold out 시키기가 너무 좋고 draw는 뭐 gutshot 빼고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당연히 check check에 왔었을 때 어, 포트에 거의 뭐 삼분의 이 정도를 좀 무겁게 배팅을 했습니다. 왜? 뭐 bluff 겸 hand protect 겸 저는 range 주장할 겸 뭐 이렇게 보드 텍스처가 저의 포지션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뭐를 갖고 있던 간에 이 pressure를 상대방한테 줄 수 있어서 했는데 이제 빌런 일이 여기서 어, tanking을 좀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콜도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tanking을 좀 하면서 약간 고민을 하더니 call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약간 여기서 call할 수 있는 hand들이 몇 가지가 없는데 그리고 제가 얼마나 aggressive 하고 제가 hand를 갖고 이제 tight aggressive를 하죠. 제가 뭐 많은 액션을 주진 않았고 뭐 하니까 뭐 당연히 중간에 fold out이 됐는데 턴에 오 클럽가 떨어져요. 어떻게 보면 substantial brick고 뭐 small blind가 아무리 이 친구도 많이 해봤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십, 오, 육, 오 뭐 이런 뭐 육, 오 여기서 콤보에서는 뭐 육, 오 다이아몬드도 나올 수 있고 육, 오 뭐 스페이드 나올 수도 있고 하는데 조금 그냥 limp call하고 그 좀 out of position 저랑 놀기에는 그렇게 강하진 않기 때문에 저, 저한테는 이게 되게 blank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뭐 당연히 이제 체크를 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는 좀 더 계속 주장을 했죠. 여기서 만약에 뭐 투피나 에이스 오, 뭐 에이스 쓰리 뭐 이렇게 나왔을 때 에이스 텐, 에이스 퀸, 뭐 king queen 같은 hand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백오십오 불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bet을 했죠.
생각보다 되게 무겁게 이제 왜냐면 저는 이제 continue를 해야 되니까 뭐 그렇게 싹 편하게 좋게 갈 수는 없죠. 왜냐면 저는 그래 그래봤자 deuce one pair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한참 고민을 하더니 약간 flop보다는 아니고는 좀 call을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그 다음에 river에 삼이 떨어졌어요. 여기서 이제 nut은 사칠인데 뭐 여기서 사칠이 들어올 수 있는 콤보는 뭐 사칠 다이아, 사칠 스페이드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좀 거의 배제를 했죠. 근데 이 친구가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게 여기서 갑자기 사백사십을 donk를 베팅을 해요. 삼이 떨어졌는데. 자, 이게 되게 이제 thought process가 여기서부터 되게 많이 시작되는데요. 저는 이제 여기서 너무 어렵죠. 왜냐, 사백사십을 배팅할 수 있는 제 hand range 안에는 ace queen, pocket tens, airline, kings, queens, ace king 뭐 다 나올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도 donk가 나올 수 있는 거는 사, 저는 여기서 이제 substantially 저 삼을 갖고 pocket threes를 뭐 못 믿고 계속 call하다가 hero call하고 나오거나 너무 어려웠어요. 왜냐면 substantial brick 뭐 육 set이랑 저희가 deep 대 deep이니까 육 세트, 십 set은 턴에서 좀 약간 제가 거의 commit 시키니까 턴에서 좀 pot commit 한 다음에 저희 stack을 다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많은 hand를 이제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투 파이브 게임이다 보니까 타임이 어느 정도 지나가다가 제가 time chip을 하나를 던질까 말까 고민하다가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여기서 킹 queen이라는 hand, 이제 bluff를 찾으려고 했죠. 킹 queen은 나올 수 있는데 king queen flop을 call하고 근데 턴에 call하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서 king queen을 배제했는데 그럼 king queen이 아니면은 칠, 팔이라는 hand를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여기서 말이 될 수 있는 거는 진짜 완전 저를 polarize 시키는 pocket airlines 빼고는 donk에서는 모든 투피는 check call이 나올 거고요. 제가 에이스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느 정도 substantial block bet이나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이 bet sizing은 되게 뭔가 polarize 거의 되죠. 거의 pot보다 조금 안 되는 엄청난 무거운 bet이기 때문에 bet의 의미를 갖고 king queen은 배제를 했고 칠, 팔이 보이더라고요. 갑자기 칠, 팔 gutshot이니까 이길 수 있게끔 칠, 팔, 구 gutshot, 턴에는 오 때문에 양차가 되잖아요. 그래서 칠, 팔 CG 하고 제가 call을 했습니다. 근데 진짜로 테이블 칠, 팔 클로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제가 말하는, 물론 여기서는 어 되게 good 포커를 했지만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뭐 방수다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만 여기서 되게 저희가 깊 그러니까 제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물론 pot을 이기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일단 포지션과 aggression을 배팅 라인을 갖고 있었을 때 제가 rep할 수 있는 hand들이 엄청난 많고요. 근데 상대방의 그거에 대한 반응하는 게 어, 조금 더 편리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 spot을 제가 이, 이런 spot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물론 거기다가 또 이제 이, 이 친구는 좀 약간 있었기 때문에 약간 leveling play가 있다라는 것도 알고요. 그쵸? 어 근데 이제 betting range 물론 여기서 갑자기 뭐 말도 안 되게 뭐 pocket tens가 갑자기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긴 해요. 그쵸? 근데 과연 이제 우리가 배팅의 의미는 maximize value를 하고 있고 상대방이 갖고 있는 뭐 range랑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물론 제가 뭐 pocket aces만 뭐 약간 배팅 뭐 버튼이라는 포지션 때문에 조금 더 강, 강하게 제가 polarize로 가려고 하는 플레이를 갖고 왔는데 제가 뭐 어떤 pair들 에이스 삼 같은 것도 제가 만약에 여기서 배팅하면 이거는 거의 fold 아니면은 제가 airline 아니면 call하기 되게 좀 힘, 힘든 bet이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런 spot이 있었는데 하여튼 되게 중요한 거는 그래서 제가 이제 더 이상 영상을 좀 더 찍을게요. 그러니까 어느 spot들의 사람들의 bet의 의미가 되게 어, 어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좀 약간 그냥 하는, 그러니까 bet for value, bet for protection 아니면 bluff냐 뭐 이런 bet에 대한 스토리들이 되게 많아야 되는데 이 친구는 되게 nice play를 했죠. 왜냐, 이 pot을 이제 call을 했고 substantially pot은, pot은 너무 컸고 들어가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이, 사람, 이 친구가 이제 이길 수 있는 거는 bluff밖에 없기 때문에 어 되게 aggressive하게 이제 river에서 되게 pressure를 주는 베팅을 했죠. 어, 저도 이제 역시, 역시 저 포커 maniac이다 보니까 미친놈처럼 call을 했는데 되게 기분이 좋았죠. 이게 그런 spot이었어요. 그냥 이거는 딱, 딱 reading 저 친구를 알고 있고 내가 만약에 저 hand였으면은 비슷한 플레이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그런 pressure가 왔었어요. 근데 물론 이게 반대로 제가 설명해주고 싶은 것 중에 여기 포인트 중에 하나는 만약에 본인들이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drawing hand를 갖고 two streets를 turn call river call을 하고 river에 made가 됐었을 때 저는 이거랑 이런 거 많이 봐요. 지금 이 친구가 배팅한 거는 물론 bluff라서 배팅하고 제가 call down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항상 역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river made 됐는데 체크를 하고 또 bet하겠지라고 하는 spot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out of position에서 drawing을 갖고 갈 때는 저는 항상 out of position 무조건 bet을 하는 게 맞다고 봐요. Polarize bet으로 가는 게. 왜냐? Two streets value를 뽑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절대 그리고 내 pot이고 내가 build한 사람은 fold하기가 너무나 힘들고요. 너무 하기 싫고 믿을 수 갖고 만약에 get there 하면 pay off 해주지라는 마인드를 갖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오늘은 항상 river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bluff였지만 이 bluff와 같은 게 아니라 bet의 의미는 river에서 만약에 off나 뭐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다가 되게 monster draw를 갖고 뭐 되게 substantially 큰 bet을 call call 하게 돼가지고 포지션이 안, 안 좋고 lead out 했던 사람한테 세 번째까지 한 번 또 두 번 bet되니까 river까지 betting three streets value를 하는 상대는 특히 open pot에서는 별로 없, 있진 않아요. 오히려 반대로 call 받고 들어와가지고 set을 맞추거나 거의 너트 있는 사람들이 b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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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river까지 value betting 할 수가 있지만 거의 three streets value를 베팅하기는, 물론 이런 보드에서는 airline은 베팅이 나 심지어 airline 같은 거에서도 뭐 check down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뭐 이건 좀 어렵겠지만 어 made가 됐었을 던 보드 텍스처에서 제가 만약에 river에 made가 substantial made 됐으면은 진짜 생각보다 생각 생각보다 되게 large polarized bet을 때리세요. 이거는 그러니까 하나의 사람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데 리, 어렵게 쫓아와서 거의 made 돼가지고 내가 result를 만들었는데 river check down 해가지고 river 거기서도 check check 하거나 아니면 check raise를 하려고 하는 게, 근데 check raise를 한번 생각을 해봐. 그 monster hand를 내가 이걸 rep했는데 나한테 call만 받고 있는 사람이 갑자기 check raise bluff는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check raise를 해서 max value를 뽑을 수도 없고 심지어 river betting에 그 상대방이 아니면 다른 너트나 draw handing이 complete 됐었을 때 생각보다 bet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혹시나 그러니까 check down은 이미 pot은 크고 하기 때문에 그냥 showdown value가 있기 때문에 거의 check를 back 하니까 made hand가 river에 됐었 도착했을 때 out of position은 저는 항상 bet을 엄청 많이 하는 걸 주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스마트 포커를 했는데요. 제가 이거 한번 이 포커 코칭에서 hand replay를 갖고 놀다 보니까 좀 조, 되게 재밌는, 그리고 상대방 여기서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도 만약에 재밌는 spot 있으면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그런 hand review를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배팅의 의미를 항상 가지고 혹시 구독 안 하셨던 분들 구독해 주시고 제가 뭐 이제 뭐 계속 bad beat과 이런 것도 계속 올리고 있는데 그리고 grinding은 계속 지금 열심히 그 OTA 포커브로스에 있는 OTA 쪽에서 어 많이 하고 있고요. hud랑 뭐 이런 프로그램 같은 거 문의 있는 분들은 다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